Was targeted for attack because we're the brightest beacon for freedom and opportunity in the world. Today, our nation saw evil, the very worst of human nature. Our military is powerful and it's prepared. We will make no distinction between the terrorists who committed these acts and those who harbor them. And we stand together to win the war against terrorism.
The gunner's been dazed. The gunner's unconscious. The gunner has been back in action. The gunner has been wounded. The gunner's been wounded. Train drives have been damaged. Be alert! That track's been destroyed. We can't move. No shot. No shot. No shot. Load sabot. Load hypershot. Load canister. Load H E. Load heat. Load...
빠른 기동성으로 유리한 시점에 유리한 곳에서 싸움을 걸 수 있는 병과 신속한 속도로 압도적인 공격력과 함께 적을 압도할 수 있는 병과, 바로 기병입니다. 전 근대 시대까지 전장을 주도한 것은 감히 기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현대 시대에 오면서 전차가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 시대에 전차만이 그 역할을 수행하는 것은 아니죠. 바로 하늘의 기병이라 불리는 움직이는 건십 공격 헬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공격 헬기의 탄생, 유래를 보면 왜 공격 헬기가 현 시대의 공중 기병이라 불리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밀림 속에서 기습해오는 베트남군이 언제 어디서 공격해오는지 알 수가 없자 미군은 헬리콥터로 빠르게 병력을 수송시키는 강습 공격, 헬리본 전술을 애용하게 됩니다. 밀림 속의 베트남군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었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었으니 그건 바로 헬리콥터에서 병력들이 상륙할 때 적의 공격에 너무나도 취약하다는 것이었죠. 이에 유에이치 원 헬리콥터에 각종 무기를 달아 강습하는 병력을 호위시켰는데 착륙 지점에 포탄을 쏟아부어 강습 중인 아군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최소 일 점 오 배 이상의 빠른 속력과 강력한 화력이 필요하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하여 개발된 것이 코브라 공격 헬기, 그리고 이에 감명받은 소련의 미하일 밀은 강력한 화력을 쏟아넣는 공격 헬기의 개념에 병력 수송 기능을 더하여 날아다니는 장갑차처럼 운용하고자 하였고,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밀 이십사 공격헬기 하인드입니다. 베트남 전쟁이 종식된 이후 냉전이 격화되면서 강력한 소련의 전차를 대응하기 위해 대전차 수단이 요구되어지자 저고도로 빠르게 기동하여 대전차 미사일로 전차를 격파하기 위해 공격 헬기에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하게 되고, 그렇게 탄생한 것이 현대시대의 공격 헬리콥터, 오늘의 주인공 아파치 공격 헬기입니다. 조지 부시 대통령의 테러와의 전쟁 중 일환으로 벌어진 이라크 전쟁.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미국은 이라크에게 경제 보복과 조치를 해왔던 탓에 옛날에 백군사력으로 평가받던 군사강국 이라크는 경제난에 허덕였고 사용할 수 있는 전차나 전투기조차 소량밖에 보유하지 못했죠. 이러한 이유로 전면전을 할 수 없던 이라크는 이 차 세계대전 바실 추이코프가 적군 껴안기 전술로 도시 내 모든 건물을 요새화하여 독일군에게 저항했듯이 이라크 후세인 또한 도시의 건물들을 이용한 시가전을 주로 벌여왔던 겁니다. 전쟁이 터질 시 도시 안의 건물들은 하나하나가 전술적 벙커가 되어 도시 내로 진입한 적군을 붙들고 놔주지 않는 하나의 커다란 함정이 되는 것이죠. 전차와 장갑차로 도시 안에 들어가자니 도시 건물에서 기습적으로 날아오는 알피지 대전차 미사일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폭격기로 그냥 날려버리자니 정확도가 낮아 민간인이 대량으로 살상될 수 있어 쉽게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할 수 있는 거라곤 생 보병으로 건물 하나하나를 청소하는 것뿐. 실제로 이천사 년 십일월 칠일부터 십이월까지 팔루자 도시에서 벌어진 제이 차 팔루자 시가전 때 미군에게 지옥이라 불렸습니다. 얼마나 치열했는지 육십팔 년 베트남 전쟁 이후 가장 처절했던 시가전이란 명칭을 얻기도 했죠. 이 전투에서만 무려 백칠 명이나 되는 미군 보병이 사살되어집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이라크 전쟁에서 아파치 공격 헬기는 사막에서의 물과 소금과도 같았어요. 상하 좌우 자유롭게 상공에서 세밀한 기동이 가능한 아파치가 보병들의 화력 지원을 맡아 언제 어디서든 나타나 이라크 저항군이 버티고 있는 건물을 그 자체로 기관포로 묵사발을 내버리는 것이니까요. 동체 하단엔 에이더블유에스, 일명 Area Weapon System, 즉 지역 제압용 기관포 엠이삼십 체인 건이 탑재되어 있는데 대인 살상용 고포탄으로 무장하여 분당 육백 발씩 발사할 수 있답니다. 지역 제압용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말이죠. 보통 타 국가의 공격 헬기들은 삼백여 발씩 장전하고 다니는데 아파치는 무려 천이백 발이나 장탄할 수 있었고 심지어는 자동 장전 장치가 있어 탄통만 물려주면 알아서 탄을 빨아들이기도 한답니다. 무엇보다 이라크 전쟁에서 시가전 제압용으로 활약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요소는 바로 아이헤즈 시스템. 이 아이헤즈 시스템은 사수의 헬멧과 기관포를 연동시켜서 사수가 바라보는 곳으로 자동으로 기관포가 회전하게 만드는데요. 언제 어디서 알피지 대전차 미사일이 날아올 줄 모르니 고개만 돌려 바로 사격하여 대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역 제압 이용이라고는 하지만 아파치에게도 단점은 있었어요. 바로 공격하는 동안 공중에 hovering을 해야 하는데 그동안의 대공무기에 너무나도 취약하다는 것이었죠. 실제로 이라크 전쟁에서 수많은 보병들을 화력 지원하여 승리를 이끌었지만 이라크 저항군에 의해 많은 수의 아파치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히 건물에 대공포를 설치하고 잠적을 타다가 나타난 아파치에 기습을 가해 나시리아 전투에선 미군이 백삼 명이나 사살되었고 더불어 두 대의 아파치를 격추시킨 전례도 있죠. 하지만 아파치의 진면목이라 한다면 바로 대전차 공격이라 저는 감히 말할 것 같습니다. 아파치 공격 헬기의 탄생 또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냉전시기 강력해지는 소련의 전차들을 상대하기 위해 기존의 공격 헬기에 대전차 미사일 시스템을 접목하면서 탄생하게 된 것인데요. 아파치의 대전차 무장을 살펴보면 에이지엠 백십사 헬파이어 대전차 미사일을 최대 열여섯 발까지 장착할 수 있었는데, 냉전시대에는 한번 아파치가 비행을 시작하면 적군 전차 열여섯 대가 박살난다는 명성이 유명했답니다. 이 헬파이어 대전차 미사일은 이중 탄두를 가지고 있어서 목표 전차가 반응 장갑을 두르고 있더라도 관통하고 파괴가 가능하죠. 관통력 또한 천삼백 밀리미터나 되어서 웬만한 기가 차량은 단발에 격파할 수 있습니다. 실제 이라크 전쟁에서 백 시간 동안의 지상전 동안 총 이백칠십칠 대의 아파치가 참전하여 이백칠십팔 대의 이라크 전차와 장갑차를 격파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는 헬파이어 주니어라는 별명을 가진 발전형 정밀 타격 시스템 반능동 레이저 유도 로켓도 사용하고 있죠. 아파치 공격 헬기의 재밌는 점은 지상 병력뿐만 아니라 공대공, 즉 적군의 공중 전력 또한 상대할 수 있는 무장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 에이아이엠 사이드와인더 두 발, 스팅어 공대공 미사일 또는 미스트랄 미사일 네 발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란 이라크 전쟁과 이스라엘의 레바논 침공작전 때 공격 헬리콥터 간의 아파치 최초 공중 교전 기록이 있는데, 이때의 경험에 따르면 원거리에서 먼저 발견한 쪽이 일방적으로 기습할 수가 있었고, 이에 공대공 미사일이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이 발견됩니다. 그런 탓에 평상시에 미군은 아파치에 공대공 무장을 하고 있지 않고 있죠. 반면에 일본 자위대의 경우 홋카이도 방위를 위해 수시로 국지도발을 실행하는 러시아 공군을 상대하기 위해서 아파치 공격 헬기에도 에이아이엠 구십이 스팅어 공대공 미사일을 상시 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인기의 등장으로 점차 공격 헬기 무용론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에 맞춰서 시대의 변화에 따라 아파치 또한 신기술들로 거듭해서 개선 및 개조를 받고 있습니다. 수많은 버전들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주목하는 것만 몇 개 봐보겠습니다. 먼저 아파치 롱보우. 이름 그대로 롱보우 레이더를 장착하여 약 팔 킬로미터 수준의 거리에 있는 물체를 천 개 동시에 식별 가능하며 천 개의 물체 중 백이십팔 개의 물체를 위험물로 식별, 그 후 자동으로 조종사에게 열여섯 개의 최우선 제거 대상 위험물을 알려준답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모든 과정이 단 삼십 초 만에 가능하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죠. 조종사는 단순히 발사 버튼만 누르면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헬파이어 미사일을 이 레이더와 연결시켜 열여섯 개의 미사일을 동시에 유도 발사가 가능하여 현재까지도 가장 강력한 순간 화력을 보유한 공격 헬기로 인정받고 있죠. 그 다음은 아파치 가디언. 에이에이치 식스 무인 기체를 최대 세 개를 같이 운영하여 아파치 포함 네 개의 스쿼드가 함께 작전을 실시하는데요. 각각의 무인 기체들은 헬파이어 미사일을 최대 네 발까지 장착 가능하여 압도적인 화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개량화된 복합 소재를 사용하여 중량을 줄이면서 동시에 방탄력을 십오 퍼센트나 향상시켰죠. 자, 오늘 공격 헬기의 탄생 배경과 더불어 아파치의 무장과 실전 기록, 그리고 개량화 버전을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간만에 만든 영상이라 어색하고 서툰 게 많이 보이실 겁니다. 바쁜 직장 때문에 영상을 긴 시간 동안 못 만들었던 점 사과드리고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